자, 오늘의 키워드부터 전해드립니다. 인공지능은 위험한 것이다. 이건요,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라 인공지능을 만드는 그 회사의 직원들이 내부 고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더 좀 진중하게 우리가 볼 필요가 없고 좀 어찌 보면 좀 충격입니다. 인공지능은 위험한 것이다 라는 내부 고발. 두 번째, 한국 사위를 살려라 이고요. 세 번째는 김호중의 구치소 호화식단입니다. 그리고 이제 필리핀 관광 한국인 범죄 피해 사망, 그리고 내가 집권하면 힐러리는 감옥행 이라는 키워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주한인 부익부 빈익빈 실태. 또 자, 이거 마지막에 제가 전해드릴 텐데요. 이 부분 상당히 좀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싶은 건데, 바이든 대통령의 인지 저하 실제 목격담입니다. 주변의 측근들이 이것도 어찌 보면 내부 고발인가요? 이 목격담을 막 얘기했어요. 자, 바로 갑니다. 첫 번째 키워드, 인공지능은 위험한 것이다 라는 내부 고발. 챗GPT 개발사인 오픈AI와 구글 딥마인드의 그 전 현직 직원들이 인공지능 AI의 위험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이를 해결할 수 없다라며 위험 우려가 공유될 수 있도록 내부 고발자에 대한 보호 조치도 마련돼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기업이 스스로 기업 하나의 힘만으로는 인공지능 AI의 어떤 위험성을 다 컨트롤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인공지능을 위해 개발해서 어떤 베네핏도 얻고 활용하는 건 좋은데 그 위험성이 너무 크니까 이거는 회사 자체가 아니라 회사가 모두 함께 하나가 돼서 힘을 합쳐서 이런 걸 좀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어찌 보면 내부 고발자일 수도 있지만 그런 것에 대해서 내부 고발자라고 처벌하고 비난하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를 좀 보호해야 해줘야 된다. 그런 얘기까지 지금 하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13명의 이들 전 현직 그 AI 직원들은요, 공동으로 성명을 냈는데 AI 기술이 인류의 그 전례 없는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우리는 믿는다라고 전제를 달고, 하지만 우리는 또 이런 기술에 의해서 야기되는 심각한 위험도 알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공동 성명에는 오픈 AI의 전현직 직원 11명과 구글 딥마인드의 전현직 직원 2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들은 이런 위험은 기존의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것에서부터 조작과 또 잘못된 정보, 또 잠재적으로 인간의 멸종을 초래할 수도 있는 그런 어떤 AI의 자율성, AI가 스스로 생각해서 스스로 판단하는 그런 가장 위험한 자율적인 AI 그 생각 시스템의 통제 상실, 그런 통제를 상실하는 것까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위험은 실제로 가능한 게 너무 다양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 정부와 다른 AI의 전문가들, 또 AI 회사 자체도 사실은 내부적으로 이를 인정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개발하는 사람들도 그런 위험성을 알고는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회사를 키우고 돈을 벌고 멋있게 말한다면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 등등등 하면서 일단 이 리스크는 뒤로 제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들은 우리는 이런 위험을 적절히 완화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라면서 AI 기업은 그러나 이윤 추구 목표로 인해서 제대로 된 감독을 하지 못하고 기업 내부의 규제 시스템만으로는 절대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끝으로 우리 중에 일부는 이런 내부 고발로 인한 다양한 형태의 보복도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밝히니까 사실은 우리는 기업체의 어떤 기업 비밀을 공개하고 터뜨리거나 이런 스파이가 아니라 인류의 안전을 위해서 위험성을 얘기하는데 이거를 내부 고발자라고 해서 우리를 처벌하거나 또는 심지어 어떤 암묵가적인 형태의 보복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게 두렵다라고 하면서까지도 이런 내부 고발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 AI 기술을 발전시키는 건 좋은데 생각보다 발전이 좀 빨라요. 어느 순간부터 좀 탄력을 받았죠, 요즘에는. 그러나 그 탄력받아서 빨라지는 그 발전 스피드를 이 어떤 규제나 또는 리스크 컨트롤 같은 것이 따라가질 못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반드시 AI의 기술과 발전 기술과 위험성을 같이 좀 병행해서 AI로부터 우리가 피해를 입는 일은 최소한 없도록 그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입니다. 어찌 보면 이제 내부 고발이라기보다는 이런 것을 말씀해 주신 분들이 오히려 용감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다음 키워드입니다. 한국 사회를 살려라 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 돈 의혹 유죄 판결을 존중해야 한다라고 같은 공화당원이면서도 그렇게 말을 했다가 공화당 전국위원회의 그 지원 중단 위기에 처한 레리 호건 전 메릴랜드 주지사죠. 지금 메릴랜드 상원의원 후보입니다. 지금은 그에 대해서 공화당 내부에서 한 번은 최초에는 그런 말을 했을 최초에는 저게 무슨 공화당원이야. 우리 공화당원에서 저렇게 뭐 내부 첩자야 뭐야. 무슨 그런 소리를 해. 아무리 자기가 뭐 소신 있고 어쩌고 해도 좀 당원이면 좀 가만히 좀 있어. 더군다나 연방 상원 나간다며 공화당 소속으로 당 지원 끊어, 끊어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한 일주일 됐는데 그 사이에 자성의 목소리도 있으면서 레리 호건 주지사 그래도 어쩌거나 저쩌거나 우리 공화당이고 당선시켜야 되니까 좀 우리가 보호해야 하는 것 아니냐. 너무 우리가 뭐 중단, 지원 중단, 어디서 감히 그런 소리를 해 이렇게 비난하는 거 좀 자제하고 그를 좀 지켜주자라는 소위 레리 호건 옹호 목소리가 점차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공화당 내부에서 민주당이 절대적으로 우세한 그 메릴랜드에서 연방 상원의원 후보로 선출된 그 호건 전 메릴랜드 주지사의 상황을 이해해야 한다는 그런 목소리가 공화당 내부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지역 특성을 감안할 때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어느 정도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호건 전 주지사 입장에서는 선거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어찌 보면 호건이 전략적으로 그랬을 수도 있다. 너무 뭐라고 하지 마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장 그 말만 들으면 섭섭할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그 메릴랜드 주에서 연방 상원이 당선이 돼야 되니까 그 지역의 특성상 약간의 그런 소신 있어 보이는 말 하는 것 나쁘지 않다. 너무 그러지 마라. 라는 그런 평가가 있는 겁니다. 공화당은 1980년 이후 이 메릴랜드에서 한 번도 상원의원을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차례 메릴랜드 주지사를 지냈죠. 그런 곳에서 공화당 소속으로. 그러니까 공화당 입장에서 볼 때는 어찌 보면 대단한 보석 같은 존재죠. 한 번도 공화당이 그곳을 차지하지 못했는데 레리 호건이 두 번씩이나 주지사를 했으면 공화당에서는 어찌 보면 영웅입니다. 그런 호건 주지사, 그런 차원에서 이제 11월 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연방 상원의원 선거에서 공화당이 그 한 자리라도 더 얻을 수 있게 귀중한 한 석을 추가할 수 있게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니까 너무 그러지 말고 어찌 보면 전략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좀 지켜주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화당 내 중도파의 대표 주자 중에 한 명인 이 래리 호건 전 주지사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는 사실은 이게 뭐 호건 전 주지사가 전략적으로 그런 말을 했을 수도 있고 지역 특성을 감안해서 좀 살짝 그런 말을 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래리 호건 전 주지사와 트럼프 전 대통령과는 오랜 시간 동안 같은 공화당이지만 그 안에서 좀 반목을 겪어온 그런 관계입니다. 서로 좀 결이 다르죠. 그리고 좀 색깔이 다르죠. 잘 안 맞죠. 공화당의 대선 후보의 그 유죄 판결로 인해서 나름대로 자기 자신의 소신 발언을 한 그 래리 호건, 한국 사위 래리 호건 전 주지사에 대해서 공화당이 지원을 끊을 그런 전망도 있었습니다만은 동료 의원들의 이번 지원 사격 목소리로 인해서 다시 제 자리를 잘 찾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제 자리를 잘 찾을 수 있도록 공화당에서 좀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겠고, 래리 호건 주지사, 전 주지사님, 그 부인은 이제 유미 호건 우리 한국 분이신데 이번에 연방 상원 어떻게 당선이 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김호중의 구치소 호화식단입니다. 이거는 이 메뉴가 공개됐어요. 어떻게 누가 이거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렸는데 누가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수 김호중 씨가 수감되어 있는 서울 구치소의 그 호화로운 식단이 <laughs> 공개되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이거 들으시면 이 군침이 좀 나올 정도로 메뉴 괜찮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차려 먹으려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비싼 음식이라서가 아니라. 자, 서울구치소의 6월 수용자 부식물 차림표, 쉽게 말해서 구치소 수용자 식단 메뉴입니다. 그게 이제 SNS를 통해서 누가 사진을 찍어서 공개됐는데요. 구치소의 식사는 일단 아침, 점심, 저녁 하루 3번씩 배식이 됩니다. 뭐 이건 당연하죠.
자, 지난 3일자로 누가 사진을 찍었는데 뭐 한 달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한 달치 중에서 지난 3일자 월요일이죠. 그게 월요일자에 표시된 메뉴를 먼저 볼까요? 자, 이날 아침으로 보니까 브라운 브레드. 아이, 참 아침에는 서양식으로 먹습니다. 구치소에 수감되신 분들도. 자, brown bread, brown 빵, 그리고 잼, 수프, 채소 샐러드, 그리고 두유까지 나왔습니다. 두유까지 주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침은 참 간단하게 맛있게 먹고, 점심에는 맛있게 먹고, 그러니까 지금 구치소 얘기하는 건데 제가 잠시 구치소 메뉴라는 걸 잊었습니다, 제가. 자, 이후 점심 메뉴입니다. 참치 김칫국, 마늘종 어묵볶음, 조미김. 요즘 김 비싼데 구치소는 나옵니다. 그리고 석박지가 나옵니다. 점심 메뉴부터 맛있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저녁으로 가겠습니다. 저녁에는요, 감자 수제비국, 매콤 명엽채 볶음. 이건 굉장히 이름도 어려운데 매콤 명엽채 볶음입니다. 또 양파장아찌, 그리고 배추김치가 제공됐습니다. 자, 다른 날 식당도 각종 영양성분이 고려되어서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뭐 아침은 전반적으로 보니까 주로 소고기, 아까 뭐 브라운 빵도 있었습니다만은 소고기 미역국, 떡국, 어묵국, 뭐 소고기 채소죽, 그리고 맛있는 빵 등등 식사 메뉴가 그렇게 되어 있고요. 또는 뭐 이제 아침에 빵 줄 때는 빵하고 샐러드, 시리얼 등도 제공됩니다. 자, 그리고 침 한번 삼키고 점심 얘기해 드릴게요. 자, 점심은 섞어찌개, 생선가스, 돼지고추장 불고기, 소고기 된장찌개, 춘천 닭갈비. 아, 이 춘천 닭갈비까지 나오네요. 구치소에서. 춘천 닭갈비, 그리고 점심, 그리고 고기 반찬 위주로 점심때 이렇게 나온답니다. 단백질 섭취해야 한다고 고기 반찬 위주로 점심때 나오고, 그리고 이제 저녁은 조금 점심보다는 가볍게 나오는데, 저녁은 두부 시래기국, 그리고 짜장 떡볶이. 짜장 떡볶이? 야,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도 먹기 어려운 건데요. 그리고 이제 가지 굴 소스 볶음. 중국집인가요? 아, 중화요리 비슷하게 나오네요. 자, 그리고 오징어 떡볶음, 또 근대 된장국, 소고기 묵국 등이 저녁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 달치를 보니까 그래요. 자, 이 같은 그 메뉴가 사진으로 공개되자 온라인상에서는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떤 분은 뭐, 이거 뭐야, 뭐 군대보다 더 잘 나오네, 이런 말. 아, 그리고 어떤 분은 일반인들도 이렇게 챙겨 먹기 힘들어 라는 얘기. 뭐 이게 뭐 비싸고 그런 거 떠나서 다양하니까 일반에서 집에서도 저렇게 다양하게 챙겨 먹으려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뭐 장난이겠습니다만은 나도 저기서 밥 먹고 싶다 이렇게 써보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좀 세게 죄 짓고 호강하네 뭐 이렇게 쓴 사람도 있습니다. 자, 한편 그 서울구치소라는 곳은요, 수사를 받는 구속 피의자들과 또 서울중앙지법에서 재판을 받는 구속된 그 피고인들이 주로 수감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김호중 씨가 여기 지금 독방에 있는데 요렇게 맛있는 삼시세끼를 먹고 있다라는 게 SNS 사진으로 공개해 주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필리핀 관광 한국인 범죄 피해 사망입니다. 필리핀의 관광 명소인 앙헬레스에서 한국인 관광객이 소매치기를 당하면서 다쳤어요. 그런데 다친 뒤 결국 며칠 후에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외교부 등에 따르면 지난달 말 60대 한국인 남성 A씨가 앙헬레스에서 소매치기 피해를 보는 과정에서 심하게 다쳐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약 열흘 만인 지난 3일 숨졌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현지 공관은 사건 발생 인지한 직후부터 유가족에게 필요한 영사 조력을 제공 중에 있다라면서 현재 필리핀 경찰 당국에게 신속하고 공정한 수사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건 뭐 딱 정해져 있는 멘트긴 하죠. 언제나 뭐 한국 정부 측에서는 무슨 일이 발생하면 일단 정해져 있는 멘트 내보내고 시작합니다. 한편 필리핀에서는요, 이번 사건 외에도 지난해 11월인가요? 그 50대 한인이 2인조 강도가 휘두른 흉기에 찔려서 중상을 입는 그런 사건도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이제 특히 이제 여기 뭐 앙헬레스 이런 데는 오히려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필리핀 같은데 조금만 변두리로 가면 더더욱이 위험하고요. 필리핀 혹시 여행 또는 관광 가실 분들이 있으면 좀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내가 집권하면 힐러리는 감옥행입니다. 이 누가 이런 말 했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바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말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유죄 판결 이후에 본인과 측근들로부터 상대 진영을 겨냥한, 그 민주당을 겨냥한 노골적인 사법적인 보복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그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 보수 성향 방송 뉴스맥스라는 곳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분명히 말하겠다. 전직 대통령의 부인이자 전직 국무장관을 감옥에 넣는 것이 정말로 나쁜 일인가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할 의향에 있는데 그게 뭐 이렇게 나빠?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정말로 그게 끔찍한 건가요? 라면서 뭐가 끔찍해? 하면 하는 거지. 이런 얘기입니다. 자신이 승리했던 2016년 대통령 선거에서 그 맞붙었던 그리고 패했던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을 겨냥한 말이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러나 나의 지지자들을 앞서 말한 건 힐러리를 감옥행, 뭐 전직 국무장관을 감옥에 보내는 게 뭐 나쁜 건가요? 그게 어려운 일인가요? 뭐 그 얘기 해놓고, 그러나 나의 지지자들은 그렇게 하기를 원할 겁니다 라고 큰 소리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클린턴 전 장관에게 감옥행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소리질렀습니다. 자신이 백악관에 재입성하면 클린턴 전 장관이 사법 처리될 수 있음을 강하게 시사한 그런 발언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사법 보복 뭐 이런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여간 사법적으로 또 지금 팽팽하게 민주당과 맞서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미주 한인 부익부 빈익빈 실태입니다. 미국 내 한인 인구의 그 절반이 가계 소득 기준으로 해서 중산층, 이제 미들 클래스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한인들 가운데 상위와 하위 소득계층의 소득 불균형은 다른 인종에 비해서 좀 큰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소득 수준으로 볼 때 한인들의 그 상위 10%는 하위 10%에 비해서 소득이 무려 15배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차이는요, 전보다도 더 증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부익부 빈익빈이 좀 더 깊어졌다라는 것이죠. 퓨 리서치 센터는 연방 센서스의 그 현재 인구 조사의 사회 경제적 실태 자료와 또 American Community Survey 자료 등을 이제 공개했는데요. 이걸 보니까 미국 내 아시아계 인구의 소득을 분석한 결과 이렇게 부익부 빈익빈이 특히 백인들보다 아시안들의 경우 좀 더 심하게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퓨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 2018년부터 2022년 사이에 그 4년 동안의 조사 기간 동안에 각 가구의 소득을 기준으로 보니까 한인 인구의 27%가 하위, 그러니까 전체 소득이 하위다라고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 한인의 경우는 27%, 그리고 미들 클래스로 평가받는 한인이 48%, 그리고 상위 소득계층이다라고 평가받는 한인이 25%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분류 기준은 이렇습니다. 가구 구성원 수로 미국 중위소득이 있습니다. 중위소득 3분의 2 이상부터, 그러니까 중위소득의 3분의 2 이상부터 중위소득 곱하기 2, 2배까지가 중간소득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위소득에 딱 들어가야만 미들 클래스라고 보는 게 아니라 거기 좀 못 미쳐도 되고 그거 한 2배까지는 여전히 중간소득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래가 하위, 그 위가 이제 상위 소득층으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이 상위 소득층이 가장 많은 인종은 그런데 인도계로 39%가 해당됐고요. 중간이 46%, 하위 15%로 인도계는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위가 많은 게 중국계, 그 다음이었는데 29%였습니다. 그리고 일본계가 26%, 말레이시아계, 스리랑카계, 한인계가 25%, 큰 차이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키스탄계로 22%, 필리핀계 21%의 순이었는데 한인계의 경우에는 특별히 눈에 띄는 게 이 상위 소득과 하위 소득의 격차가 하위 소득 곱하기 15배가 상위의 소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이 한 4년 전에 비해서 조금 더 깊어졌다. 이런 분류가 나왔습니다.
미국민들의 그런데 이제 이건 보너스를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미국민들의 그 투자 소득이 사상 최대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요즘 그 뭐 증권 투자든 뭐 채권 투자든 요즘 수익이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물가가 지속되고 있는데 그런 식의 어떤 사이드로 투자하는 것들에 의한 그 수입이 좀 괜찮은 편이어서 그래서 이 고물가에도 불구하고 소비가 그런대로 버텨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한 내용인데요. 상무부 보고에 따르면 올해 1분기 미국인들의 그 이자 및 배당 소득은 3조 7천억 달러나 됐습니다. 이는 4년 전에 비해서 7,700억 달러가 늘어난 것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의 그 임금과 자산의 증가는 미국 내 모든 소득 계층에서 나타났지만 백인계, 또 부유층, 그리고 대졸 계층, 또 베이비붐 세대 등이 좀 더 소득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뭐 저금리 모기지를 낀 주택을 갖고 있다든지, 뭐 베이비붐 세대 뭐 60대 이상 되신 분들 웬만하면 집 하나씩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저금리로, 최근에 고금리로 받은 게 아니라 비교적 저금리일 때 모기지를 껴서 이제 주택을 산 그런 혜택도 받고 있고, 또 주식을 투자했으면 그게 지금 좀 괜찮게 올랐고, 뭐 이런 걸 통해서 훨씬 많은 부를 나름대로 챙겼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나마 지금같이 고물가인 상황에서도 소비가 어느 정도 좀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키워드입니다. 바이든의 인지 저하 실제 목격담입니다. 측근들이 목격한 걸 막 지금 얘기한 게 있어요.
명품 유럽, 아주 유럽의 품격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영국, 프랑스, 스위스, 이태리, 바티칸에 네덜란드와 독일까지 US 아주 투어만의 서유럽 7개국 13일. 일정이 다르면 여행의 품격이 다릅니다. 투어업계 유일하게 박평식 대표가 현지에서 직접 설계한 40년 노하우가 담긴 아주 좋은 아주 유럽. 고객 만족도 전매주 1위. 1등 회사 US 아주 투어와 함께하세요. 아주 좋은 아주 투어.
자, 만 81세로 지금 재선에 도전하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이 여러 비공개 회의에서 인지력 저하 우려를 키우는 어떤 행동이나 그런 상황을 많이 보여줬다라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수개월 동안 45명의 그 바이든 측근들을 인터뷰한 것을 근거로 비공개 회의에서, 그러니까 뭐 기자들이 같이 가서 뭐 회의하는 거 사진 찍거나 이런 것은 이제 공개 회의인데, 기자들을 절대 들이지 않고 필요한 그 관계자들만 딱 모여서 문 닫아놓고 하는 그런 비공개 회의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인지 저하 조짐을 보인 것이 여러 차례라고 그렇게 보도했습니다. 지난 수개월간 바이든 대통령과 회의에 참석한 이 공화당원과 민주당원 등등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의구심을 표한 대다수는 공화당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약간 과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거짓말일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아무래도 상대당이니까. 그리고 이제 일부 민주당원 역시 바이든 대통령의 그 나이 우려를 목격했다는 얘기를 하기는 했습니다. 민주당원임에도 불구하고. 자, 일례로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1월 우크라이나 지원 안보 예산안 통과를 위해서 의회 지도자들과 협상에 나섰는데요. 때때로 너무 작게 웅얼웅얼 웅얼웅얼 하기 뭐 이렇게 너무 작게 얘기를 해서 근처 이렇게 뭐 round table이 됐든 뭐 마주보는 테이블이 됐든 그 근처에 있는 일부 참석자들이 뭐라는 거야, 뭐 잘 안 들려서 듣는 것이 좀 힘들었던 그런 경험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바이든 대통령은 그 누가 이제 메모 같은 걸 주죠. 회의 도중에 줄 수도 있고 뭐 회의 시작 전에 줄 수도 있고, 그런 메모 같은 게 오면 메모를 읽은 뒤에 가만히 너무 지나치게 오랜 시간 동안 그걸 쳐다보면서 침묵하는 상황을 연출하기도 하는가 하면 너무 오래 눈을 이렇게 <laughs> 감고 있는 상황도 있어서 집중력을 잃었나? 피곤한가? 왜 저러시지? 라는 생각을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 경우가 많았다라고 합니다. 아울러 또 지난 2월에는 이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이 1대1 회담을 했는데 그 1대1 회담에서 대형 에너지 프로젝트를 위협하는 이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우려를 표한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그 바이든 대통령은 해당 정책이 연구 단계일 뿐이다. 연구 단계가 아니라 막 지금 발표됐는데 연구 단계일 뿐이다라는 아는 사람이 들으면 좀 이상하게 들리는 그런 대답을 내놨다라는 그런 증언들도 나왔습니다. 자, 이런 그 보도에 대해서 또 이런 증언에 대해서 백악관은 아주 <laughs> 날선 반응을 지금 나타냈습니다. 백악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을 비방하는 사람들은 실명을 사용하기 두려워하는 정치적인 정적들 뿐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에 보도됐는데 익명을 요구하는 누가 말하기를, 또 익명의 모 의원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실명을 안 대고 이렇게 막 그런 얘기를 막 하는 것은 자신 있게 말을 못하는 그런 정치적인 정적들이 한 얘기들 뿐이다. 이렇게 백악관은 평가한 겁니다. 자, 뭐 여하튼 미국 역사상 최고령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은 재선에 이번에 성공할 경우에 만 86세까지 임기를 수행하게 됩니다. 다만 앞서 이제 얘기된 그런 부분을 비롯해서 이전에도 그런데 공개석상에서 뭐 발이 미끄러져서 삐끗해서 휘청하면서 넘어질 뻔하거나 뭐 비행기를 타러 올라가다가 삐끗하거나 또는 말실수를 실제로 하거나 이미 돌아가신 분인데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분의 이름을 막 부르기도 하고 뭐 무슨 의원 무슨 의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연설 끝나고 이렇게 돌아서서 가다가 아무도 없는데 혼자 악수하는 것 같은 그런 행동을 했다거나 뭐 이런 좀 여러 가지 좀 의아스러운 모습을 이전에도 좀 여러 차례 보인 적이 있어서 뭐 정신 및 신체 건강에 대한 우려가 좀 그래서 이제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백악관은 절대 그렇지 않다, 건강하다고 말하고, 바이든 대통령도 건강하다고 얘기하고 있고, 주치의도 매우 디테일한 그 건강검진서 같은 걸 공개하면서 이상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무래도 숫자, 그 나이는 고령인 것만은 사실이기 때문에 우려가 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건 지금 현 상황입니다. 이 민주당 지지자들도 사실 그 고령 리스크를 가장 우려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하튼 신체가 건강해야 정신이 건강하죠. 신체 건강, 정신 건강 다 중요한데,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한국에서 배웠잖아요. 정신일도 하사불성. 어렸을 때 배웠던 말인데, 정신을 일도 한 곳에 모으면 하사불성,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그런 뜻이죠. 자, 모쪼록 바이든 대통령이든 아니면 뭐 여러분이든 저든 우리 모두든 정신을 한 곳에 모아서 하사불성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 마칩니다.